나라마다 미신이 있죠. 미신, 맹목적으로 믿는 어떤 특이한 겁니다. 한국의 사람들은 미신을 좀 믿는 편입니까? 안, 안 믿는 편입니까? 별로 안 믿는다 그러겠죠. 아닙니다. 한국 사람들 미신이 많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은 그럽니다. 항상 보면은 와, 내가 사는 아파트에는요, 일 층, 이 층, 삼 층 다음에 오 층이에요. 사 층이 날라가 버렸어요. 어? 우리 사는 데는 일 층, 이 층, 삼 층 다음에 에프층인데. 예, 그런 식으로 어떤 한국 사람들도 미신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도 없을까요? 있습니다. 동양 삼국 중에서는 미신이 제일 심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일본에 가시면 항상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나무집, 나무집 처마 밑에서 장사집 앞에서 우산 탁 켜면은 바로 주인 나와가지고 샤타 내려보고 소금 뿌립니다. 뭘 내가 뭘 잘못했길래. 미신도 그 나라에서 알아야 될 문화의 일부분입니다. 그럼 중국 사람들에게도 미신이 있다. 그럼 그 미신 중에서 오늘은 먼저 뭘 하냐? 숫자 개념에 관해서 알아봅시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숫자가 뭡니까? 사자요? <laughs> 죽을 사자라 그러는데, 예, 중국 사람도 숫자에 기피하는 숫자가 있고 좋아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그 숫자를 한번 알아봅시다. 중국 사람들이 어떤 숫자를 제일 좋아할까요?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 역시 일 번은 팔입니다. 팔. 팔. 팔이라고 하는 숫자는 자, 동그라미가 두 개 메비우스 띠처럼 연결된 아라비아 숫자. 예, 항상 끝이지 않는 그런 느낌도 있지만 중국 사람들은 발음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중국말로 팔을 빠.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뭘까요? 파. 파차이. 횡재했네. 떼돈 벌었네. 파차이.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팔은 항상 돈 버는 숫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팔만 보면은 기분이 좋은 거죠. 그래서 전화번호에도 팔자가 들어가면 아주 좋은 거고, 차남버에도 팔자가 들어가면 좋은 거고, 그럼 팔이 몇 개 있어야 제일 좋겠습니까? 팔이 여덟 개 있으면 제일 좋은 기라. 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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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이 여덟 개거든. 북경 올림픽 언제 했죠? 이천팔 년 팔월 팔일 저녁 여덟 시 팔 분 팔 초에 시작했습니다. 아십니까? 그 이유가 다 그겁니다. 팔자가 돈 벌기 위해서 그만큼 행운을 준다는 말을 하는데 그 근본은 돈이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팔이 여덟 개 들어가 있는 게 그런 거 없을까? 전화번호 있네. 팔팔팔팔구 개 팔팔팔팔 번. 그런 전화 있으면 찍이겠네요. 예, 있습니다. 그 전화번호 경매가 됐습니다. 경매를 한 게 한 십몇 년 전인데 그때 경매에 오십사억에 경매됐습니다. 오십사억에. 전화번호 하나 받아오는데 오십사억에 중국의 유명 여행사에서, 항공사라 그러던가 여행사에서 그걸 사갔대요. 그만큼 중국 사람들은 팔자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항상 팔이 들어간 거, 팔각형 이런 걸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숫자가 뭘까요?
육입니다. 육. 육. 중국말로 발음은 육은 六. 뭐하고요? 흐를 유자, 流하고 비슷하거든요. 流. 자, 순조롭게 잘 풀린다. 일이 잘 풀린다. 한 뜻으로 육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은 선물하면은 각이 진 어떤 물건에 보면 육각형이 가장 많아요. 이런 그릇을 하나 주더라도 육각 그릇 내지는. 그래서 육자를 상당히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숫자가 무엇일까요? 예, 구입니다. 구. 구. 구는 중국말로 발음이 久. 똑같은 발음이 있죠. 久, 오래되다. 오래되다. 오래 간다. 항상 오래 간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지금 당장 내가 떼돈을 벌어야겠다 하면 팔자를 선호하고, 아, 일이 잘 안 막힌다, 일이 잘 안 된다, 일이 좀 잘 풀렸으면 좋겠다면 육자를 선호하고, 그 다음에 하, 오래 갔으면 좋겠다 해서 구자를 선호하고, 그 구자 때문에 또 사고 난 적이 있었죠. 이천구 년 구월 구일 저녁 아홉 시 구 분 구 초 결혼을 하는데 결혼을 하는데 중국에 결혼신고를 한다고 그날 결혼신고 예약을 해가지고 그날 밤을 새가지고 그날까지 결혼신고를 받았습니다. 온갖 청춘 남녀들이 그날 전부 결혼신고한다고. 오래 가니까 오래 가니까 백년해로 한다고요. 둘이 오래오래 이 사랑 영원히 유지하겠다고 이천구 년 구월 구일 아홉 시 구 분 구 초에 박이 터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항상 뭔가를 오래 가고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구자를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를 순위별로 꼽자면 일 번 팔, 이 번 육, 삼 번 구. 그럼 싫어하는 숫자는요? 한국과 똑같습니다. 뭐라고요? 사자를 싫어합니다. 다 발음과 연관되어 있죠. 사자는 발음이 死. 중국말로 죽다가 死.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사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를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만큼 무조건 싫어하는 게 아니라 터부시할 게 아니라 약간 아이디어를 짜보세요. 내가 지금 고민이 있죠. 안 풀리는 일이 있죠. 그러면 중국 사람은 사자를 걸어놓습니다. 왜? 죽잖아. 죽잖아요. 해결되잖아요. 지금 앉아갖고 걱정되는 일이 사라지는데 항상 죽음은 새 생명의 탄생이요. 그래서 옛날 도가, 도학자들이 고민이 있으면 손바닥에 사자를 그리고 가운데를 꼭 눌리고 있다는 이야기 있죠. 전부 다 고민이 해결되기 위해서. 어쨌든 일반적으로 싫어하는 숫자는 사자가 많습니다. 그 외에 알아두셔야 될 거는 항상 또 좋아하는 거는 그 일 위, 삼 위에 들어가는 팔, 육, 구 외에 다시 또 좋아하는 숫자가 굳이 하나 있다면 십이라는 숫자를 좋아합니다. 십이라는 거는 우리가 십진법을 쓰는 세대에 있어서는 다 찬 거거든. 다 찬 거든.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중국말로 완벽하다가 뭐죠? 완벽은 보석 이름이고 완벽하다는 중국말로 十全十美. 열 가지가 다 아름답게 갖추었다. 그래서 열 개를 좋아합니다. 모든 걸 다 갖춘 걸 갖다가 풍요의 상징은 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시월 십일 저녁 열 시 십 분 십 초에 또 결혼 신고하러 와가지고 그날도 일박 이일로 중국 전 공무가, 자, 중국 같은 중화인민공화국에서 미신을 때문에, 미신으로 인해서 공무원들이 밤을 새가지고 일했다는 거 대단한 일이죠. 예, 중국에도 미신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알아둘 게 숫자에 관련된 미신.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 뭐다? 팔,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구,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 십. 한국 사람들은 싫어하는 게 있죠. 아홉 수 이야기 들어보셨죠? 아홉 수. 아홉 수라는 건 일, 삼, 오, 칠, 구, 구가 뭔가 하면 양수거든요. 플러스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사, 육, 팔, 십은 마이너스, 음이거든. 남자는 양이에요. 남자가 양이 양을 만나면 칼과 칼이 부딪힌다고 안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 중에 양 중에서 제일 센 양이 뭡니까? 일, 삼, 오, 칠, 구, 구가 제일 세거든. 그래서 남자는 구, 아홉 수가 되면은 양과 양이 맞부딪히기 때문에 안 좋다. 운빨 사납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자는 아홉 수 없습니다. 여자는 아홉 수 없어요. 여자는 이, 사, 육, 팔, 십, 뭐 마지막에 십 수가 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를 보고 아홉 수니까 장가가지 마라. 여자는 십 수가 되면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되면 장가가지 마라, 시집가지 마라 하는 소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 그 잘못 전해지 않고 무조건 아홉 수가 나쁘다 하는 거는 남자에게만 해당하는 겁니다. 하지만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는 팔, 육, 구, 십. 싫어하는 숫자 뭐라고요? 사. 저희 사이트 이름이 뭡니까? 영, 사, 팔, 칠. 그죠? 다 있죠, 그죠? 다 있죠. 예, 그거는 중국말로 恭喜发财를 제가 그냥 광동어식으로 풀이해서 숫자로 만들어 본 겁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그 发财, 发财의 발음 팔 때문에 가장 좋은 숫자를 꽂으라면 영원한 일 위는 뭐라고요? 팔이 되겠습니다.